이번 말씀드린 사례는 제가 우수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기술도 없고 자금을 이제 마련하기 힘든 우리 일반인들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제 이래저래 끌고 자금을 끌어 모으자니 한 천만 원, 뭐 일억 사이, 이런 경우는 어떤 아이템이 가능성이 높고 자금이 덜 들어갈까? 제가 전에 그 지방 대학교에서 그 창업 지원 사업 평가를 한 적이 있어요. 그 기억에 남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 때밀이였습니다. 때미는. 누구나 이제 가정마다 목욕탕에 한 서너 장씩 때미는 이게 굴러다니겠죠. 근데 이분이 이걸 어떻게 해서 이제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됐냐면은 좀 고급화했어요. 디자인을 고급스럽게 해서 이거를 좀 한 이만 원 정도에 이제 팔겠다라는 거였죠. 근데 정부 지원 사업에서는 당연히 이게 선정이 어려운 제품인데 이분이 어떻게 선정이 됐냐면 발표를 잘하셨어요. 그리고 평가위원 누구나 다들 그 집에 이 때밀이, 이게 때밀이가 있는데 이걸 해보고 이제 많은 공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점에 대해서 설명이 너무 잘해주셨고, 아, 이 제품을 쓰면 이런 기존에 쓰는 단점들이 많이 보완되고, 어, 가격도 이만 원? 약간 뭐 좀, 어, 좀 고급화, 내가 좀, 어, 좀 좋은 제품 쓰고 싶은데 이런 거 하나 뭐 이만 원 사겠는데? 이런 생각이 평가위원들 사이에 공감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선정이 됐고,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우수 기술 이런 것들이 제품화되기 위해서는 이 몇 천만 원 갖고는 사실 쉽지 않죠. 뭐 몇 억, 사실 몇십억, 하다못해 뭐 바이오 장비라든지 바이오 의약품 이런 것들은 그 임상 실험하면서도 몇천, 몇억, 몇십억씩의 그 개발 비용이 드는데, 이런 때밀이 이거 이렇게 하는 거는 몇 천만 원이면 정말 제품이 완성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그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 그 몇 천만 원을 갖고 제품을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실제 시장에 내놨더니 잘 팔렸습니다. 이분이 선정된 다음에 제가 중간 평가를 갔는데 그 사이에 매출이 막 증가가 돼서 자금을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자연스럽게 매출이 되면서 자금이 들어오고 해서 그 자금으로 더 마케팅도 더 신경 쓰고 제품도 또 더 개발해서 더 많이 양산도 되고, 근데 이 양산도 이분이 공장을 직접 지은 건 아니죠. 이런 손쉬운 아이템은 발로 뛰시면 이 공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공장 부지를 뭐 한다든지 시설을 도입하든지 이런 필요가 없이 본인의 아이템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먼저 시제품을 만들어 봐서 그 공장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그 공장에 있는 기술자분들하고 협의를 하면 금방 양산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시제품을 만든다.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이런 그 시제품을 만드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지역마다 이 쓰리디 스캐너, 쓰리디 프린터 이런 걸 가지고 쉽게 시제품을 해주는 데가 있거든요. 뭐 복잡한 기술이 들어간 게 아니니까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름도 금방금방 이걸 반영할 수 있거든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첨단 기술 같은 거는 상품화가 되는데 굉장히 오래 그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완성 제품이 나와서 시장에 진입하고 또 온라인 매장, 오프라인 매장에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마케팅도 쉬워요.
하다못해 맘카페 같은 데 가입을 하셔갖고 이런 데 홍보만 올려서 수업 마케팅만 돼도 쉽게 될 수 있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누구나가 쉽게 사고 안 사고를 결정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 자금이 좀 없고 어떤 기술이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주변에서 좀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한번 찾아보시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이 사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분이 발표를 잘 못해갖고 선정이 안 됐다고 하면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고 하면 이제 발표하는 것도 한번 공부해 보시기를 또 권고드립니다. 투자자는 보통 한 개나 두 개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열 개에서 많게는 스무 개 정도 투자를 합니다. 그 중에서 한두 군데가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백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거를 바라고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투자하시는 분들의 수익을 올리는 방식이 어떠냐면은 기업의 가치를 올려서 그, 그걸로 인해 수익을 올리시는 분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의 이 투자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하시면은 이 투자자가 어떤 종목을 선, 선호하는지, 어떤 아이템을 선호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다른 한 사례, 또 이제 그 기술이 없고 이제 자금이 없는 또 다른 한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진짜 기술도 없고 투자사들이 선호하지도 않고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기도 어려운 아이템. 근데 누구나 한 번쯤은 하면 잘할 거라고 생각해봤던 아이템, 바로 요식업 아이템입니다. 이분은 이제 요식업으로 성공한 사례인데 이분이 대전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 좀 더 많은 돈을 벌고 싶다. 근데 직장 생활로는 이게 불가능해. 내 월급 갖고는 많은 돈을 벌기 힘드네. 창업을 해야겠다. 근데 기술도 없네. 자금도 마땅하지 않네. 아이, 식당 차리자. 이랬던 분이세요. 여기까지만 보면은 정말 매우 일반적이고 망하기 딱 좋은 <laughs> 상황인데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준비를 했는가, 어떻게 창업을 했는가, 이분의 과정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과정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이 일단 창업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도, 근데 중요한 건 직장 생활을 계속 합니다. 그 메뉴를 정한 다음에 검색을 해서 그 달인을 찾습니다. 근데 그 달인이 서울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여섯 시, 일곱 시 사이에 퇴근을 하고 서울로 그 달인을 만나러 올라갑니다. 서울에 열 시 도착을 해서 그 달인한테 배우고 대전에 새벽 두 시에 내려옵니다. 이거를 일 년 동안 이분이 하셨어요. 이게 쉽지 않죠. 저 같았으면 정말 포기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 년 동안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가서 새벽 두 시까지 배우고 내려와서 계속 직장생활하고 이거 병행했다는 게 보통 의지 갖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걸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사이에 자금을 한 이천만 원 정도 마련하고, 그리고 이제 내가 다 배웠구나 하고 일 년 후에 직접 이제 식당을 차리려고 하는데, 그 당시 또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식당들이 많이 폐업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식당을 차릴까, 이 식당을 차릴 이 매장을 찾으려고 또 이분이 한 두 달 정도 또 본인 스스로가 이제 계속 발품을 팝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이천만 원으로 매장을 얻을 수 있는가, 또 그, 그 지역에서는 유동인구가 어떤 인구가 많이 다니나, 또 주위에는 어떤 식당들이 있고 어떤 메뉴가 있고 가격은 어떤가, 이거를 두 달 동안 꼬박 조사를 하십니다. 이것도 쉽지 않죠. 근데 이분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이천만 원 갖고 얻을 수 있는 매장을 발견을 하시고 본인이 정한 메뉴에 이제 많이 오실 것 같은 그 계층의 연령대 손님들에게 이제 직접 직접 다 이제 물어보면서 그 인테리어를 정하고 그 인테리어도 대부분이 직접 하십니다. 자금이 없, 없기 때문에 그 자금을 아끼기 위해서. 그래서 창업을 하셨, 하셨는데 지금은 그 대전 지역의 매장이 한 일곱, 여덟 개로 이제 확대가 됐고요. 한 이, 삼 년 사이에 연매출 사십억 가까이 하십니다. 근데 이분이 그렇게 창업을 하신 것도 중요한데 그 창업을 하시면서 그 메뉴 개발, 복지, 손님 반응, 인테리어 보완 등을 계속 발로 뛰시면서 자문을 구하시고 끊임없이 노력을 하십니다. 이제 기업가 마인드가 잘 잡히신 거죠. 이러면 당연히 성공하시죠. 뭐 자금 마련을 이렇게 뭐 하시려고 안 해도 사십억 매출 갖고 꾸준히 운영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이분 같은 이런 의지를 갖고 준비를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끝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창업에는 분야를 구분하기 힘들고 미처 상상도 못하는 무수한 돈이 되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사숙고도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빨리 결단을 내려갖고 신속하게 밀고 나가야 하는 타이밍도 있습니다. 또 지금은 보잘것없는 아이템인데 일 년, 이 년 후에 굉장히 히트한 제품이 될 수도 있거든요. 본인의 행동력, 본인의 성향, 주위 환경 등을 잘 고려하셔서 창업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또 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은 우수한데 자금이 없으시면 기존의 대기업이나 정부 지자체가 이미 하고 있는 시스템을 보완한다든지 개선한다든지 이런 아이템을 좀 피하시고 그 사이에 없는 아이템을 좀 개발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이 있으면 투자자 접근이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려면 투자자를 만나시려면 계속 커뮤니티 모임 이런 거를 참여를 하시면서 투자자의 미팅을 계속 만나시는 권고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술도 없고 자금도 없지만 창업하시고자 한다면은 주변에 접근이 쉬운 거, 제품 하나인데 복잡하지 않은 거, 또 검증이나 인증을 할 필요가 없는 거, 그래서 이런 인증을 최소화되는 제품으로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마다 이 쓰리디 시스템들이 있어서 그 쓰리디 프린터로 여러분들의 제품을 이제 시제품화 지원해 줄 수 있는 기관이 다 있습니다. 그런 기관을 한번 찾아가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렇게 하면 또 제품이 빨리 완성이 될 수 있겠죠. 요식업이나 서비스업으로 창업을 하시려면 그 분야의 명장, 전문가 이런 분들을 꼭 만나셔갖고 그분들의 노하우를 전수받는데 상당 기간을 소요하기를 이제 권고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분들을 참석하시는데도 커뮤니티 모임에 참석하시면 이 커뮤니티마다 뒤풀이를 해요. 아이템 같은 것도 얘기하다가 인맥을 확보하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창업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거듭 말씀드리지만 스스로의 창업 역량을 잘 판단하시고 잘 준비하시는 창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